반갑습니다. 공부하는 세무사 우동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부터 퇴직연금 디폴트옵션 제도가 의무화되었습니다. 마침 얼마 전에 생방송 라디오에 출연해서 디폴트옵션 제도에 대해서 이야기했었는데 이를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디폴트 옵션이 뭔지, 모두가 필수적으로 선택해야만 하는 건지, 그리고 선택해야 한다면 어떤 걸 골라야 하는지 알아보고 다음 영상에서는 연금 계좌를 이용해서 직접 투자할 때 어떻게 투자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함께 보시죠. 여러분, 삼 층 연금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천이십오 년부터 우리나라는 전 인구 중 육십오 세 인구가 이십 퍼센트를 넘어가는 초고령 사회가 됩니다. 우리보다 고령화 사회를 먼저 경험한 나라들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이 삼 층 연금 구조를 통해서 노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삼 층 구조에서 제일 아래 일 층에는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같은 공적 연금으로 기본적인 생활을 국가에서 보장하고, 이 층은 회사를 다니며 쌓은 퇴직금을 일시금이 아닌 퇴직연금으로 받으면서 조금 더 안정적인 생활을 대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가에서는 여러 세제 혜택 등을 주면서 개인연금 가입을 유도하고 이를 통해서 좀 더 여유로운 국민들의 노후를 준비시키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디폴트 옵션은 이중 퇴직연금과 관련해서 퇴직연금을 자동으로 투자해주는 제도입니다. 사전 지정 운용제도라고 해서 내가 직접 어떤 상품에 투자하지 않고 있을 때 사전에 지정한 디폴트옵션 상품에 자동으로 금융사에서 투자해주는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부터 의무 시행되고 있는데 중소기업이나 소상공인 사업장 등에서는 아직 미가입된 숫자가 훨씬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원래 의무 시행일까지 미가입된 사업장들에 대해서 오백만 원 과태료를 부과하게끔 되어 있던 것을 유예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 보신 사업장 대표님들 혹은 근로자분들 중에 dc형 퇴직연금 가입되어 있으시다면 빨리 디폴트옵션 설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제도는 퇴직연금 수익률을 올리기 위한 그런 제도입니다. 퇴직연금 적립금 운용 현황 통계자료를 보면 현재 퇴직연금 적립금이 삼백조 원을 훌쩍 넘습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 중에도 그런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본인의 퇴직연금에 대해서 안타깝게도 무관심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십니다. 실제로 저는 지금까지 많은 분들의 재테크 상담을 해드렸는데 그중 퇴직연금을 적극적으로 운용하고 계신 분들은 극소수였습니다. 그냥 놔두시는 분들의 수익률은 보통 연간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런데 최근 십여 년간 통계청에서 확인한 평균 물가 상승률을 보면 약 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당연히 더 높죠. 그리고 미국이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 국가에서 목표 물가 상승률로 이 퍼센트를 잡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퇴직연금의 수익률이 이 퍼센트가 안 된다는 뜻은 그 돈이 시간이 흘러가면서 점차 점차 가치가 줄어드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돈이라는 건 물가 상승률 이상의 수익률을 얻어서 그 가치를 불려나가야 하는데 신경 쓰지 않는 동안 보통 사람들에게는 가장 큰 목돈이고 미래 노후에 있어서 큰 자산이 될 수 있는 퇴직연금을 방치하게 되는 것이고 실질적으로는 재산이 줄어들고 있는 것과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부에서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는 돈들을 억지로 굴려서 수익률을 조금이라도 높이기 위해서 디폴트옵션 제도를 시행하는 겁니다. 실제로 미국 그리고 뭐 영국 등은 퇴직연금 수익률이 육에서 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우리나라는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인데 장기간으로 봤을 때 수익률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차이가 얼마나 큰 건지 뒤에서 예시로 보여드리고 안정적으로 퇴직연금을 운용할 수 있는 방법을 역시 말씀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퇴직연금은 모두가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일단 퇴직연금은 크게 디비형, dc형, 아이알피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먼저 디비형은 회사에 운용 책임이 있고 그 운용 수익이나 손실은 모두 회사에게 귀속됩니다. 근로자에게는 최초에 정해진 퇴직금만 지급이 되는 그런 제도이고요. 이 경우에는 근로자가 개별적으로 디폴트 옵션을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디폴트 옵션은 dc형과 아이알피에서만 선택을 할 수 있고 적용이 되어집니다. 먼저 dc형은 회사에서 퇴직금을 개인 퇴직연금 계좌에 불입해 주는데 운용은 직원 개인이 직접 해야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 계좌 운용에 대해서 무관심합니다. 그리고 막상 운용해 보려고 해도 그 운용하는 금융사별로 다르긴 한데요. 선택의 폭이 좁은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이후 주식 투자에 관심이 많아진 개인들이 퇴직연금으로 자유롭게 투자하기 위해서 아이알피 가입을 많이 하게 됩니다. 참고로 퇴직연금 계좌는 삼성전자나 에코프로비엠 같은 개별 주식을 매매하진 못하지만 이티에프를 통해서 다양한 투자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예금이나 채권 같은 안전자산을 의무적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보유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디폴트 옵션을 이용하면 주식 투자 비중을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게 투자가 가능하기도 합니다. 퇴직연금에 가입하고 사 주 동안 건드리지 않으면 미리 선정해 놓은 디폴트 옵션으로 투자가 됩니다. 그럼 어떤 걸 골라야 할지 고민이실 텐데요. 디폴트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상품들은 크게 초저위험, 저위험, 중위험, 고위험 상품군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초저위험 상품은 원리금이 보장되는 상품입니다. 은퇴를 앞둔 분들이나 투자 성향상 난 누가 뭐래도 주식 투자는 안 할 거야, 괜히 잘못 투자해서 원금이 줄어드는 것보단 낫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예금 등으로 구성된 기존에 아무것도 안 할 때 투자되고 있는 것과 유사한 초저위험 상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디폴트 옵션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부터 의무 시행이긴 하지만 그 일 년 전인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 시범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자료는 금감원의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디폴트옵션 수익률 탑 사 상품들이고 제가 추천드리는 상품이 아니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최고 수익률이 일 점 일오 퍼센트네요. 금리가 많이 올랐으니까요. 이게 초저위험 디폴트 옵션의 수익률입니다. 다음에 저위험 상품군입니다. 이 점 칠에서 사 퍼센트 정도 되는군요. 현재 시중에 나와 있는 저위험 디폴트옵션 상품들의 평균 수익률이 이 점 삼삼 퍼센트인데요. 이 정도만 돼도 그냥 예금에 놔두는 것보다는 낫다라고 판단이 되실 겁니다. 중위험 상품군의 경우 탑사가 삼 점 팔에서 오 점 삼 퍼센트 정도 되네요. 일 분기 전체 중위험 상품군의 평균 수익률은 삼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일 등 상품에 보시면 티디에프라는 게 보이시죠? 이건 Target Date Fund의 약자인데요. 근로자 나이와 설정해 놓은 은퇴 시기에 따라서 주식 같은 위험자산과 채권, 예금 같은 안전자산의 비중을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금융상품입니다. 젊을 때는 주식 비중이 높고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안전자산의 비중이 높아지는 구조인데요. 이걸 고르는 요령은 여기 표시되어 있는 것처럼 tdf 뒤에 숫자가 있습니다. 이 숫자가 은퇴할 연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 내가 이천오십 년 즈음에 은퇴를 계획하고 있다면 tdf 이공오공 상품을 선택하면 되는 거죠. 전 개인적으로 디폴트 옵션을 선택한다면 본인 나이에 맞는 tdf 중에 고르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고위험 디폴트옵션 상품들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평균 수익률은 사 점 팔일 퍼센트였고 일 등 상품의 경우 칠 점 팔육 퍼센트로 높은 수익률이네요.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초저위험 상품이 아닌 이상 원금이 보장되지 않으니까 본인의 나이와 투자 성향 등을 고려해서 디폴트 옵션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상품을 선택하시기 전에 해당 금융사 혹은 뭐 증권사 등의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상품 구성을 꼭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아까 올해 일 분기 일 등 했던 케이비 고위험 디폴트 옵션이 찾아보니까 이 분기에도 일 등을 했더라고요. 국민은행 사이트에 들어가서 상품 구성을 살펴봤습니다. 고위험 상품 두 개 모두 세 개의 티디에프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연도를 보면 이공오공, 이공오오 등으로 봐서 현재로서는 가장 위험 상품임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면 곧 은퇴를 앞둔 분들이 단지 수익률을 보고 아, 이게 좋은 거구나 라고 상품을 이렇게 골라버리시면 이거는 어찌 보면 큰 위험에 노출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디폴트 옵션의 수익률만 보지 마시고 꼭 상품 구성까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아이알피의 경우 디폴트 옵션을 선택 안 한다고 해서 과태료를 내진 않습니다만 계속 금융회사에서 전화가 올 거기 때문에 가능하면 디폴트 옵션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전 기회가 있을 때마다 조금이라도 어릴 때부터 금융에 대해서 공부하고 투자를 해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현재 겸임교수로 대학에서 회계학과 코딩을 가르치고 있기도 한데요. 학생들에게도 기회가 있을 때마다 투자 이야기를 하고 실제 회계 데이터를 활용한 퀀트와 여러 가지 자산 배분 전략, 그리고 그에 따른 코딩, 어, 그리고 프로젝트 수업을 통해서 제가 강의하고 있는 대학에 천이백여 개의 강좌 중에 강의평가 칠 등을 받은 적도 있습니다. 그만큼 대학생 친구들에게도 투자의 필요성이 와닿았다라는 거죠. 디폴트 옵션과 관련해서 아이알피라고 써놓긴 했지만 개인이 연금 목적으로 투자하실 때는 먼저 연금저축에 투자하시고 추가로 투자할 여력이 되실 경우에 아이알피에 투자하시는 게 좋습니다. 둘 다 연말정산 세제 혜택이 있는데 세제 혜택을 볼 수 있는 한도가 다릅니다. 연금저축은 단독으로 일 년에 육백만 원 납입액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고 아이알피는 단독 혹은 연금저축과 더불어서 함께 불입할 때 총 구백만 원까지 납입액에 대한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아이에스에이 계좌까지 활용한다면 더 좋지만 아이에스에이 계좌는 다음 기회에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개인연금저축이 더 좋은 이유는 첫째, 위험자산에 대한 한도가 없습니다. 아이알피는 안전자산의 최소 삼십 퍼센트는 넣어야 하거든요. 그리고 아이알피는 근로자나 자영업자 등 개인사업자들, 이러한 소득이 있는 분들이 가입 가능한데 연금저축은 아무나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녀들도 가입이 가능하죠. 적금 만들어주지 마시고 연금저축 계좌 만들어서 적립식으로 나스닥 이티에프 같은 거 사주시면 좋습니다. 아까 이 계좌들로 개별 주식 투자 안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티에프의 경우 스파이나 큐큐큐 같은 해외 이티에프도 투자가 안 됩니다. 하지만 국내 상장된 해외 이티에프들은 얼마든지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티에프들만으로도 아주 좋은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디폴트 옵션 제도가 뭔지, 어떤 상품들이 있는지, 디폴트 옵션을 선택할 때 주의하셔야 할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디폴트 옵션을 포함해서 펀드로 은퇴 자금을 준비할 때 문제점과 그렇다면 아이알피나 개인연금 등을 통해 직접 은퇴 준비를 한다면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지 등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